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오늘은 카라멜 마끼아또가 먹고 싶어서 오랜만에 카라멜 마끼아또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맛있는 카라멜 마끼아또가 완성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카라멜 마끼아또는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자주 마시지는 않는데 그래도 한 번씩 생각이 나는 커피예요. 원래 스타벅스 카라멜 마끼아또에는 바닐라 시럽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우유 거품 위에다가 카라멜 drizzle만 올려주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그렇게만 만들어 볼까 하다가 개인적으로는 바닐라 시럽에 카라멜 소스를 조금 섞어서 먹는 걸 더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마셔볼게요.
맛있네요. 달달하고 정신이 확 깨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역시 단 커피의 매력이죠. 오늘 많이 더워서 사실은 아메리카노를 먹을까 하다가 솔직히 아메리카노는 하루에 한 세 잔 정도는 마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카라멜 마끼아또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저 대학교 다닐 때 거침없이 하이킥이라는 시트콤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서민정 선생님이 항상 카라멜 마끼아또를 마셨었어요. 그래서 저 대학교 다녔을 때 카라멜 마끼아또 마시는 게 약간 좀 유행처럼 그런 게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생각이 나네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